공개 소프트웨어 연구개발.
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공개 소프트웨어 방식의 연구개발을 확산시키기 위해 공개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실무 가이드라인을 배포했다고 27일 밝혔다. 공개 소프트웨어는 제3자가 소스코드를 사용, 복제, 수정, 배포할 수 있도록 돼 있다. 최신 기술을 신속하게 도입하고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장점 등이 있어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추세다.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 따르면 2018년 기준 글로벌 상용 소프트웨어 제품의 96%는 공개 소프트웨어를 활용했다. 이 가이드라인은 공개 소프트웨어 연구 개발 과정을 수행 전과 수행 중 단계로 구분해 단계별로 연구자가 검토해야 할 항목을 나열했다. 현장에서 빈번하게 나오는 궁금증을 질의응답 형식으로 정리했으며 수행 단계에서 이해하기 쉽도록 현재 진행 중인 공개 소프트웨어 방식의 연구 개발 사례도 담았다. 수행 전 단계에서는 공개 소프트웨어 연구개발의 목적, 영리 목적의 개발 시 적용 가능한 사업 모델, 라이선스 정책, 리스크 관리 등의 사항에 대해 해설했다. 수행 단계에서 연구자가 활용할 수 있는 도구, 과제 점검표, 체크리스트도 제시했다. 이번 가이드라인은 글로벌 공개 소프트웨어 커뮤니티 깃허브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 홈페이지에 배포된다. 이후 정부의 소프트웨어 연구개발 과제를 수행하는 연구진들에게 책자로도 공유될 예정이다. 허원석 과기정통부 소프트웨어 정책관은 최근 인공지능, 빅데이터 등 신기술이 공개 소프트웨어를 바탕으로 확산되는 만큼 우리나라도 연구개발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며 이번 가이드라인이 현장에서 연구자들이 느끼는 어려움을 해소하고 나아가 더 많은 소프트웨어 연구개발이 공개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단단한 토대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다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